안녕하십니까. 혼합현실 기반 자율주행 부품 및 시스템 평가 기술 개발 과제의 2022년도 연구성과 공유를 위해 발표드리겠습니다. 본 과제의 주관기관은 한국자동차연구원이고 연구책임자는 이재관 연구소장입니다. 발표드리는 저는 본 과제의 주관 실무책임자인 오영달 선임입니다. 본 과제는 작년 2021년 4월부터 2027년 12월까지 진행되며 총 7개년의 연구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과제의 진행 배경은 자율주행 부품 및 시스템 개발을 위한 시뮬레이션 기반의 공용개발 환경 구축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시뮬레이션 기반의 공용개발 프로젝트들은 여러 선진국에서 진행되어 왔고 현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과 시장의 주도권 확보를 위해 핵심 평가 기술에 대한 국산 기술 내재화가 시급해졌습니다. 본 과제에서는 혼합현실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플랫폼과 평가 DB 관리 기술을 개발하고 내재화하고자 합니다. 본 과제의 컨소시엄 구성은 주관기관을 포함한 연구소 3곳과 대학 3곳, 중소기업 2곳, 수요기업으로 대기업 1곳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기관별 연구 역할은 나와 있는 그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본 과제의 주요 연구개발 내용은 크게 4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글로벌 시스템 엔지니어링 toolchain과 인터페이스가 확보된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기술. 여기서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기술은 국산, 해외 상용, 오픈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이를 서로 연동하는 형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물리기반 센서 모델링을 통해 국산 시뮬레이션 기술의 고도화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평가 시나리오 및 DB 관리입니다. 평가 시나리오는 변수화된 파라메타를 바탕으로 설계되고 자율주행 시스템의 안전성과 보안성을 타겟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또한 평가 시나리오와 결과 데이터는 추적성을 갖는 DB에 저장되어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하게 개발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혼합현실 BLIS 플랫폼입니다. 해당 플랫폼은 탑승자의 시선이 기존 BLIS와 같이 차량 내부의 운영 모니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주행 환경과 가상의 오브젝트를 매핑해서 탑승자의 시선 전방에 출력하는 플랫폼입니다. 본 과제에서의 HMI와 제어 안전설계 기술 평가에 활용되고 앞서 말씀드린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기술의 정합성 평가 용도로도 사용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평가 절차 표준화입니다. 평가 절차 표준화는 혼합현실 BLIS를 바탕으로 제어 안전설계, HMI 평가 절차서를 개발을 하고 이를 단체 표준화시키는 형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HMI 및 제어 안전설계 관련 기술협의체 구성 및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 과제의 정량적 성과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과제의 1단계에서의 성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기술에서는 물리기반 센서 모델링과 이에 대응되는 디지털 트윈 환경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스템 엔지니어링 toolchain과의 인터페이스를 개발해서 기능 테스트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해외 상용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tool과 오픈소스 기반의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tool 개발을 완료하였고, 이에 대한 국산 시뮬레이션 tool과의 호환성 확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평가 시나리오 및 DB 관리에서는 평가 DB 관련 요구사항 개발과 평가 시나리오 파라메타 민감도 분석을 통한 최적화 기술에 대한 기능 테스트를 완료하였고, 평가 시나리오, 평가 데이터 연계 관리 기술에 대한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혼합현실 BILS 플랫폼은 BILS 플랫폼 요구사항 개발과 혼합현실 디스플레이 구현 및 기능 테스트를 완료하였고, PG에서 BILS 시험의 안전지원 기능을 개발하기 위해 요구사항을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서 해외 상용 및 오픈소스 기반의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통해 BILS 구축을 진행하였습니다. 평가 절차 표준화로는 자율주행 제어 안전설계 기술협의체를 구성 및 운영하였고, 단체 표준 개발을 위해 표준 동향 파악 및 대응을 하였습니다. 본 과제는 제어 안전설계 기술협의체의 운영 과제로 PIS 과제, 통합 안전제어 기술 과제, SOTIF 과제, FAIL Operational 과제, 하이퍼 측유 과제와 긴밀하게 소통하여 그림과 같이 연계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본 과제의 연구개발 성과물은 모두 계획 대비 초과 달성되었습니다. 차년도에는 다음과 같이 각 기술들마다 설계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구현 및 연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제어 안전설계 기술협의체의 추진 계획을 표와 같이 설정하고 진행하고자 합니다. 차년도에는 기능 아키텍처의 확정과 상세 협의를 진행을 하고, 연계를 위한 하드웨어 인터페이스 및 네트워크 topology 협의 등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1차 시작품에 대한 공유를 통해서 통합을 진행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